제가 이 집을 시세보다 한 오천만 원 싸게 샀어요. 여기서
어, 네.
요 차 소리 들리시죠? 이 외부 차잉이 있냐 없냐로 전기세가 삼십 퍼센트 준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 이런 조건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나는 쾌적한 집에서 살고 싶다. 그런데 주택을 지을 땅은 없다. 신축 아파트는 너무 비싸다. 저는 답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실험 정신과 도전 정신으로 답을 만들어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바로 아파트 리모델링을 통해 하자 없는 집, 그리고 나에게 꼭 맞춘 쾌적한 집을 만드는 거예요. 리모델링, 인테리어는 다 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 집은 다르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어떻게 리모델링을 잘 했는지 알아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시원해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밖에 너무 더운데 들어오자마자 너무 시원해가지고.
없죠. 네.
네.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리모델링을 좀 독특하게 하셨다라고 들었는데,
사실 독특할 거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성능을 조금 더 개선해가지고 한국 패시브 건축협회에서 리모델링 인증을 받았어요.
오, 어떻게 하셨는지 좀 구경시켜 주세요.
어, 네, 여기 거실부터 한번 보시죠.
아, 좋습니다.
네, 똑같죠, 뭐. 그죠?
어, 네, 똑같은데 시스템 창호.
네, 창문이 좀 이제, 예, 제가 이 집을 시세보다 한 오천만 원 싸게 샀어요.
아, 오, 럭키 하셨네. <laughs>
<laughs> 요 단지에서 이게 제일 싸거든요.
네.
맨 끝에 있어가지고 지금 이 동의 끝에 바로 육 차선 도로가 붙어 있어요.
아,
차 소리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는 집이죠, 어떻게 보면.
너무 맞닿아 있으니까.
예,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공사를 하도 오래 하니까 동네 주민분들이 다 한 번씩 구경 오셔서 이 창호업체는 다 한 번씩 물어보고 가셔요.
어, 네. 아파트에 이렇게 시스템 창호 넣는 거는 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쪼개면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지금 여기는 예를 들어서 난간이 어차피 여기 있으니까요.
오. 네네.
이 높이에 맞춰서 바가 없으면 이 큰 유리를 가지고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
음.
위험도 하고 해서 안 되는데 유리를 작게 쪼개면 시스템 창을 설치할 수 있어요. 이거를 여기서
어, 네, 밖에, 와, 진짜 바로 뒤에 차 소리가 있구나.
요 차 소리 들리시죠? 예. 예, 보, 보이잖아요. 지금 저쪽에 차들이.
네.
예.
오.
그래서 이제 이 동네 주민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어, 우리도 창호 바꿨는데 야 이거는 완전히 다른데?
와. 나도 좀 안 시끄럽게 살고 싶다. 아, 그죠, 그죠.
하면서 이, 이, 이 창호업체 연락처를 저한테 막 물어서 가셔요.
아.
예.
와. 아, 이거 닫자마자 바로 너무 지금 조용해졌어요.
이게 바로 딱 안 들리잖아요. 예, 예.
네.
이게 저층이기도 해서 이 층이니까요.
음.
그래서 더 많이 들리는 것도 있고 여기가 고층이 없지만 고층이면 훨씬 더 낫겠죠.
음.
근데 이제 이런 아파트에도 사실 외부 차음이나 이런 외부의 소음이라든지 뭐 기밀 성능이 있어야 어느 정도 습기 같은 거 유입도 막을 수 있거든요.
와.
그리고 이제 요 블라인드도 보시면은 이 유리, 예, 유리 바깥에 있는 거예요.
아, 안에 들어있는 거군요.
지금 요렇게 요, 예, 요렇게 해가지고 요 블라인드가 바깥에 유리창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아. 이거는 아, 오, 이거 세척하기도 좋겠는데요?
예, 이렇게 안에서 닦을 수 있는 거죠.
아, 오.
그러니까 이게 차양이 외부에 있냐 내부에 있냐로 들어오는 에너지량이 크게 다르거든요.
음.
이거 말고도 다른 외부 차양들이 많이 있지만 예를 들어서 셔터 같은 것도 있고 외부에 블라인드 같이 노출돼 있는 큰 블라인드도 있는데, 아파트는 바람이 불거나 이런 것 때문에 실질적으로 시공이 거의 안 된다라고 보셔야 돼요.
네.
불가능해요.
아,
이 창문이 안으로 이만큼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 바깥에 뭔가를 내릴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요.
그죠. 아,
그래서 아파트에는 이것밖에 안 돼요, 사실.
그럼 어떻게 보면 이게 패시브 요소인 거네요?
그렇죠. 예, 패시브 요소죠.
보통 원래 패시브 하우스 하면 위에 막 차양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그 한국에 되게 많은 분들이 이거를 이제 외부 차양이 패시브에서 시작을 했어가지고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유럽이나 뭐 이런 데 가셨을 때 아니면 옛날 사진들 같은 거 보면 천구백오십 년대 이런 데 옛날에 지은 집들이 이 외부 나, 나무 문틀 같은 게 해외 보면 있어요.
음.
아니면 대나무발 같은 거 이렇게 주택 이렇게 두루룩 내려놓고 다시 손으로, 예, 손으로 말아가지고 해놓고 그리고 나서 안에 커튼이 있어요.
아, 네. 어, 네네. 올려서 말아서.
해외 집들 보면. 그 걔네들이 바보여가지고 바깥에도 내리고 안에도 하고 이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건물이 사각형으로 반듯반듯하게 돼 있고 처마가 없는 대신에 이 외부 창문 바깥에 뭔가를 달아가지고 빛을 막았던 거였는데, 우리나라는 한옥이 옛날부터 베이스다 보니까 처마가 있으니까 이런 게 필요 없었던 거죠.
네네, 처마랑 이렇게.
그러니까 서양에서 이걸 가지고 들어오면서 건축을 가지고 들어오는 것 같긴 한데 뭐 정확히 역사는 제가 모릅니다. 근데 건물에 처만 잘랐는데 얘는 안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는 당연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그러니까 일반화돼야 되는 거죠. 이 외부 차양이 있냐 없냐로 삼십 퍼센트 이상도 차이가 나요.
아, 그래요?
에어컨 전기세가 삼십 퍼센트 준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탐이 나는 <laughs> 창문. 근데 여기가 지금 확장된 공간인 거죠?
네, 여기가 이제 지금 기둥 있는 쪽이 베란다인 거죠.
발코니가? 오.
여기서부터 원래 아랫집 윗집은 여기가 집이 아니라 이제 베란다인 거죠. 여기서 여기 중문이, 유리문이 창호가 있고 이렇게 나가서 뭐 여기다 이거 짐 같은 거 많이 놔두는 그런 곳인 거죠.
네네네, 입고서. 아. 근데 아파트 이제 확장 공사할 때 좀 특별히 신경 써야 되는 포인트가 있을까요?
일단 결로하자의 확률이 되게 높아요. 이 아파트 확장하는 부분은.
아.
제가 이 집을 왜 오천만 원 싸게 샀냐면 이 바깥에 차도도 있지만 여기 확장한 부분이 전부 다 썩어 있었어요.
네네.
이 공간 속이, 와.
예, 그냥 새까맣게 여기만 뭐 썩이는 게 저쪽 방도 썩어 있고 막 온 사방팔방에 곰팡이가 있어가지고 이 위에다가 고무장판을 갖다가 깔아서 덮고 이거를 팔려고 이제 하신 거예요.
으아. 세상에나. 그냥, 음. 아, 이런.
그래서 제가 와서 이렇게 쓱 들어가지고 이렇게 이거 보고 어, 이거, 이거는 이 가격보다 깎아주셔야 돼요.
봤더니. 그래서 약간 딜을 하셨군요.
<laughs> 예, 딜을 해가지고 이제 좀 어, 샀죠. 그 저는 어차피 다 고칠 자신이 있으니까 다 드러내고 이제 이걸 한 건데, 이 확장 공사를 하시려면은 여기를 무조건 슬라브 콘크리트 바닥까지 안에 뭐가 있든지 간에 다 드러내야 돼요.
아, 있으니까. 네. 아, 아예 다 뜯어야 되는 거예요?
예, 여길 다 타일 밑에 있는 몰탈이 있든 그 몰탈 밑에 뭐 기포가 있든 방수층이 있든 이거를 싹 다 걷어내야 돼요.
Oh my god.
그러니까 단열재를 깔아야 된다라는 거죠.
와. 확장을 했으니까. 그죠, 그죠.
예, 뭐 인터넷 같은 데 보면 열, 열반사 같은 거 깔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가 곰팡이가 잘 피잖아요.
음. 네네.
아파트 집들 보면은 예, 여기 요런 요, 요 기둥에다 맞춰가지고 이렇게 장 같은 거 하나 있으면 그 안이 배, 열에 열 다 썩어 문드러지거든요.
외기 맞닿아 있는. 아, 썩, 썩어 문들죠. <laughs>
이런 거를 없애려고 사시는 분들이 뭐, 뭘 하냐면 창문을 열어놔요. 살짝.
환기시킨다고. 네, 맞아요.
예, 살짝 창문을 열어놔요. 그럼 여기가 건조해지면서 이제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아랫집이 만약 확장을 안 했다. 그럼 아랫집의 여-, 이 공간은 바깥이에요.
아, 완전 그냥 외기, 네.
예, 외부라고 생각을 하고 공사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그,
아랫집도 윗집도 만약에 다 확장을 여기까지 했으면 그럼 이제 여기가 실내가 되는 거죠.
네. 상관이 없는데, 괜찮은데.
그럼 이 콘크리트 벽만 타고 열교가 생기는데, 이게 만약 아랫집이나 윗집이 확장을 안 했으면, 한 집이라도 안 했으면 천정이, 예, 천, 이 윗집에서 이걸 꽁꽁 닫고 살 수도 있지만 열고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냥 바깥이니까. 네. 열고 살 수도 있죠.
바깥이라고 생각하고 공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럼 확장 공사할 때 위아래도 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되는 거네요?
그쵸. 예, 그걸 확인하고 만약에 아랫집은 확장을 했는데 윗집은 안 했다. 그러면 이 위에 단열재를 여기까지 다, 다 해야 되는 거죠.
네.
이 천정에.
<gasps>
요 지금 여기 벽이 튀어나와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그러니까 결로 방지 단열재예요.
네네네. 어, 네.
이 윗집이나 아랫집이 여기서부터 바깥이라고 놓고 본 거예요, 이제.
어. 아,
그러면 이 여기가 바깥이 영하 십 도면은 여기는 뭐 영하 가까이 떨어질 수 있겠죠.
네네.
그럼 이 냉기가 콘크리트를 타고 요렇게 들어오거나 요로, 밑에서부터 요렇게 들어올 테니까 그 결로를 방지하기 위한 결로 방지 단열재가 여기까지 들어온 거죠.
올라. 네네네. 휴가 다 있었구나.
그러니까 윗집 아랫집이 만약에 확장을 다 했다 라고 하면은 이게 필요 없는 거예요.
아,
저쪽 벽도 지금 요, 요 선에 맞춰가지고 턱이 졌잖아요.
아, 네네네.
다 맞출 수도 있는데 보여드리려는 목적으로도 이렇게 하기도 했고요. 공간이 줄어드는 이유 때문이기도 하고요.
네네네네.
지금 이것도 다 단열재로 싸진 거거든요.
아, 이 내력벽도 사야 되는.
그쵸. 왜냐면 윗집이 확장을 안 했으면 여기가 외부잖아요.
아, 그쵸. 타고 내, 들어오니까 열이.
예, 타고 내려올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확장을 했으면 요 턱이 여기 생기면 돼요.
아.
여기에.
음, 바깥쪽으로. 네네네.
예, 윗집 아랫집이 다 확장을 했으면 이 창문 바깥이 밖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쪽.
예, 그러면 요것만 막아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더해서 이제 이런 시스템 창호를 하시게 되면은 문이 여기서 이렇게 열리잖아요.
네.
요 경첩 여기 요 끝에 보시면 선 보이시죠? 요렇게.
어, 네네.
그러니까 원래 창틀은 여기서 끝나야 돼요.
아, 네.
근데 지금 여기서 단열재 붙일 수 있는 이만큼 공간이 하나 더, 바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더 여유를 뒀네. 아,
이 바가 없으면 단열재가 이쪽으로 튀어나와야 되잖아요, 지금.
네.
그러니까 이거는 천정도 그렇고 바닥도 그렇고 좌우 측면도 그렇고 전부 다 덧바가 붙어 있어요.
그럼 한 틈 더 있는 거네요, 공간이.
예, 여, 여, 이 옆에는 삼 센티미터, 위에는 육 센티미터, 아래는 십 센티미터인가 십이 센티미터인가가 붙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요 단열재를 붙여도 요, 요 문이 열릴 수 있는 요 공, 예, 그 공간이 필요한 거죠.
맞닿지 않게, 네네네.
그래서 이제 시스템 창호 업체에 제가 이거 테두리에 다 요청을 해서 이게 만약에 없으면 무조건 창틀을 먹고 이제 사실 시공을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부딪히죠. 그죠, 그죠.
예.
아, 이 계획까지 다 해야 하는.
뭐 그쵸. 그리고 바닥에 이것도 다 단열재예요.
어?
아파트는 대부분 천정은 인방이 없어요.
음, 인방이 뭘까요?
이게 그러니까 요렇게 위층에 슬라브가 밑으로 내려온 창문 위에 요렇게 콘크리트 벽이 없어요.
네네네네네.
그냥 이 위에 슬라브가 일자로 쭉 돼 있고, 그래서 아파트들 보면 커튼 박스를 여기다가 많이 만들잖아요.
떠 있는, 네네. 설치하죠. 맞아요.
이렇게 가다가 커튼 박스가 위로 올라가 가지고 창문이 위까지 올라갔죠.
어, 근데 여기 커튼박스가 없네? 음, 네네네.
그러니까 이, 이 인방이라는 콘크리트 벽이 창문이 없어서 거기까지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아,
대신에 밑에는 있어요.
붙어 있어야 되니까.
밑에는, 예, 밑에는 이렇게, 이렇게 턱 같은 게 올라와 있어요.
네네.
그러면 그 턱을 지금 이 단열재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단열재로 감싼 거예요.
아,
바닥의 단열재와 벽의 단열재가 같이 이렇게 싸지게.
올 타고 올라와서 가 싸지.
예, 그렇죠. 예.
와.
이렇게 안 하면 하자라고 보셔야 돼요. 예.
아, 결로 생기고 뭐 이런.
그렇죠. 결로를 막으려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아, 우리 집은 여태까지 괜찮아 라고 얘기를 하신다라는 건 겨울에 건조하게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를, 예, 창문을 계속 열어서 여기를 계속 건조하게 만드시고 계신 거거든요.
결로가 안 생길 만큼, 네네. 아, 그리고 저 아까부터 계속 궁금했던 게 이 천장에 얘는 뭘까요?
아, 이게 일단 여기는 천정고가 원래 낮은 곳이에요.
아, 이 건물 자체가. 네네네.
예, 그 여기에 천장이 원래 천장보다 한 일 센티미터밖에 안 내려갔다고 보시면 되세요. 한 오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그러니까 천정도 다 단열을 했거든요, 이 집은.
아,
바닥도 다 단열을 했고.
다. 아, 어, 많이 낮아진 건 아닌 거네요?
그렇죠. 예.
음.
근데 요 패널은 이건 그냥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아, 또 실험 정신.
예, 천정에 냉수가 흘러요, 이 집은. 바닥에도 흐르고 천정에도 흘러요.
바닥에 흐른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천장에.
예, 여기는 천정에도 냉수가 흘러요. 좀 더 많은 냉기를 공급할 수 있어요. 천정이 차가워지면, 공기가 차가워지면 밀도가 올라가니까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음, 네. 내려오니까. 네네. 네.
그래서 방열량이 더 많아요. 그래서 천정에다가 얼마나 쾌적한가. 그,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그런데 한번 해보니까 미친 짓이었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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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떻게 <laughs> 해주셨어요?
아니 이게 업체가 뭐 이걸 맡아서 해주는 곳이 없잖아요. 한 판 한 판을 전부 다 주문해가지고 방마다 사이즈가 다르니까 이거 하나하나를 전부 다 캐드로 그려가지고 예, 예, 이거를 다 맞춰가지고 이 철판을 가공해주는 업체한테 각개로 해가지고 다 받은 거예요.
네네. 이 연결선 하는 것까지요? 와. 그래요.
이, 이런, 이런 만나는 부 이런 것들을 다 여기서 실측해서 재가지고 캐드로 그려서 얘 암놈 숲놈이 다 맞아야 이게 뚝뚝 껴지고 뭐 하고 할 거 아니에요.
아.
그게 엄청 번거로운 일이에요.
네, 걸리죠.
<laughs>
그럼 이 철판 안에 다 관이 들어있고.
네, 다 관이 들어있어서 요 기계실에서 나오는 게 이쪽 방으로도 가고 저쪽 방으로도 가고 저쪽 방으로도 이렇게 쭉쭉 찢어진 거죠.
<gasps> 와.
네.
기계실 구경 시켜주세요.
어, 네네, 보셔요.
근데 가는 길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패널 같은 게 있잖아요.
볼까요? 네네. 아, 원래 이런 태블릿을 저기 벽에다가 매립을 해서 깔끔하게 하고 싶었는데요. 이제 벽을 까내고 따내야 되니까 이거는 별도로 이렇게 태블릿이 따로 있어요.
네네. 아, 따로 이렇게.
예.
네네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냉방, 난방, 제습, 급탕 이렇게 되고 외부 이제 예전에 보셨던 것보다 좀 더 개선됐을 거예요.
음.
그래서 외부 날씨가 나오고 그리고 환기장치를 또 제어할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이 화면 하나에서 같이 모니터링 기능이 있어서 데이터들이 쭉 정립돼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쭉 기록이 남는다라는 거죠.
네네네네.
뭐 실내 온습도가 어떻고, 뭐 외부 온습도는 어떻고, 그리고 미세먼지나 이런 것들 아까 오시기 전에 제가 청소를 했어요. 진공청소기를 돌렸더니 얘가 쭉 올라갔던 거예요.
아, 안에 공기를 좀.
네, 이 진공청소기가 헤파 필터를 통해서 필터링을 해도 먼지가 많이 나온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쭉 올라갔다가 다시 괜찮아지는 거죠.
아.
외부 온습도도 이제 삼십이 도에 뭐 칠십이 퍼센트. 엄청 덥고 습한 거죠. 요즘에 날씨가 미친 것 같아요.
네. 녹아내리는 날씨예요. 진짜
<laughs> 와, 이거는 요즘 좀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지 않아요? 네, 작년 여름보다 올해 여름이 너무 습해지는 느낌이에요.
점점 더
이런 기능들을 다 집어넣어서 조금씩 개선을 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관리를.
기계실 한번 보시죠.
네, 좋습니다.
이야, 이거는
이거는 다시 할 수 없는, 이게 제가 나가야 찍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생각보다 이 기계실 이 공간을 엄청 차지하진 않네요.
아니요, 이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막 얇은 배관으로 어떻게든 갖다가 우겨 누르려고 이렇게 막, 예, 뭐 물탱크도 갖다가 어떻게든 우겨서 들어가고, 저 안에 컨트롤러도 있고 열교환기도 있고, 이- 그러니까 이거는 다시 작업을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죠.
아, 노력을 하신 거군요. 음.
그냥 제가 제 집이니까. 왜냐면 여기 혼자서밖에 작업을 못 해요. 네.
아.
어, 물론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이게 돈이 많이 들어요. 이걸 제가 직접 하진 않았고 그 저희 직원 중에 한 명이 <laughs> 보고 있나 준수야? <laughs> 준수야 미안하다. 엄청 고생스럽죠. 좁은 곳에서 이렇게 쭈그려 가지고 계속 작업을 해야 되니까요.
그 와중에 여기 가스도 확인할 수 있게 해놓고 지금.
지금 보시면은 계량기 바꾸고 안 쓴 거예요. 영이에요.
아, 이거 안 쓴 거.
아예 아무것도 가스를 안 쓰고 있어요.
우와, 그, 그러네요. 돌아가지는 않아.
예, 그러니까 배관이 연결돼 있는 게 없어요. 그냥 지금 보일러가, 보일러가 없잖아요.
아.
보일러를 제가 떼어버린 거예요. 그냥 이걸로 난방까지 다 해서 작년 겨울에 이제 테스트를 해보려고 보일러를 떼고 온수랑 난방까지 전부 다.
음. 도대체 요거는 어떤 것들?
예. 이, 이 배관이 지금 이쪽 안에 환기 배관들이 다 모여서 요, 요 박스 안에 분배기가 들어가 있어요.
아.
이게 세탁기를 놔야 되니까 이제, 예, 요 뒤로 이걸 얇은 배관으로 넘겨가지고 이 벽을 타고 이쪽으로 넘어온 거예요.
아. 이 뒤로 넘기셨구나. 아. 어.
어떻게든 쓰려고 바둥바둥 해가지고 이제 한 거죠.
아유.
다시 못할 짓이에요.
겨울에는 따뜻한 물을.
따뜻한 물이 돌아요. 히트펌프로 난방을 하면 그렇게 따뜻하다라는 느낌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보일러처럼 뜨끈뜨끈한 온수가 도는 게 아니라 그냥 바닥과 공기 온도가 거의 같은, 뭐 끼케야 사, 오 도밖에 차이 안 나는 정도로, 그러니까 따뜻한가?
그럼. 아, 그러니까 지지는 느낌이야. 음.
그냥 있기 좋다라는 느낌이에요.
아, 그냥 쾌적하게 딱, 딱 좋네 이런 느낌이에요.
예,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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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러니까 사실은 온도 편차가 많다라는 거는 그렇게 좋지 않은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벽과 바닥과 공기 온도가 거의 같게끔 되는 게 제일 좋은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이 없이.
훨씬 더 건강에 좋죠.
네네네.
예.
다른 방도.
방도 다 똑같습니다.
아, 그럼 방에도 이렇게 하셨구나.
네. 네, 여기는 이제 옷방인데요. 그냥 천정에 똑같이 이렇게 패널이 돌고 서플라이 디퓨저가 있고 그냥 옷방으로 쓰는 거죠.
옷이 아주 호강을 누리고 있군요.
어, 그쵸. 예, 저보다 고생을 안 해요.
<laughs> 아, 요게 위에 배관 넣었어야 돼가지고 조명을 다 바깥으로 돌리신 거구나.
<laughs> 어, 그쵸. 예.
아,
그러니까 다운을 최대, 최소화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천정이 낮아지는 거를 최소화하려고 이 위에다가 등을 달면 또 튀어나오고 하니까요.
그다음에 아, 그래서 맞추는. 그죠, 그죠. 아, 아, 안방도. 오.
어, 확장을 안 하셨군요.
네. 창고로 쓰려고 했는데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좋은 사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이 바깥에는 난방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도 다 단열이 돼 있고 이, 이 바깥은 육면이 다 단열재로 쌓여져 있어요.
아, 이, 이 공간까지.
근데 난방이 없잖아요.
네.
가열된 열원이 없잖아요.
네네.
그러면 저렇게 곰팡이가 펴요.
아.
아무리 단열재를 두껍게 하고 아무리 꼼꼼하게 해도 열원이 없으니까 결국에는 외부 온도에, 예, 그러니까 아싸리 저는 확장을 했었어야 되는 거죠.
음. 스비드 뭐든 있는 게 아니고, 네네.
그러면 창문을 열어두면 괜찮아요.
아, 그쵸.
겨울에.
네네. 아.
근데 이제 귀찮으니까 그냥 닫아놓고 이렇게 쓰게 되다 보면 저렇게, 예, 곰팡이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생기는 거고.
그러니까 단열을 제대로 할 거면 열도 같이 열원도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엑셀 파이프든 전기 패널이든 뭐든 있어야 곰팡이가 쓰지 않을 온도까지 실내 표면 온도가 올라가는 거죠. 벽면 온도가.
약간 여기는 실험 공간이네요. 창고라고 하셨지만.
미세먼지를 막아주는 필터 같은 거 있잖아요. 창 바깥에 모기장 같은 데 붙이는 그걸 이제 붙여고 창문을 열어두면 이제 바깥으로 쓰는 거죠.
네네네. 음.
여기는 완전히 바깥으로 쓰면 곰팡이 같은 게 전혀 생기지 않는 거죠.
네네. 아.
그리고 이제 여기도 지금 여기가 이 건물의 끝이거든요.
아, 이 바깥이면 이제 벽이군요.
네, 그럼 이제 여-, 예, 결로 방지 단열재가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온 거죠.
네네네. 아.
여러 사람으로 찍어보면 여기가 빨개요. 요렇게 아래층 요 벽도 다 빨갛게 나오고, 예, 위쪽도 다 빨갛게 나와요.
올라와가지고 그렇군요. 궁금한 게 패시브 리모델링을 받으려면은 인증을 받으려면 화장실도 포함된 건 당연한 거예요?
안 돼요.
아, 그건 또 아니에요?
예, 불가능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 지금 여기에 들어가시면 바닥이 따뜻할 거예요.
어, 그러네요.
예, 예, 바닥에 단열을 할 수가 없어요.
조금 더 따뜻해요. 오.
예, 아래층에 천정이잖아요.
화장실은. 그죠.
근데 바닥에 단열재를 깔면 여기에 턱을 만들어야 슬리퍼를 벗어놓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겨요.
아.
그러면 옛날 집들은 이렇게 넘어가던 거 있죠, 이렇게.
아, 문턱.
예, 그렇게 만들어진데 그게 이제 싫은 거죠.
네네네네네.
그리고 벽도 여기도 외벽인데 여기다 단열재 두꺼운 걸 갖다가 뭐 백 밀리미터든 되면 변기가 같이 나가야 돼요.
아. 네네. 그럼 또 고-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뭐 설비는 뜯어서 편심을 넣어서 할 수는 있지만 문이 간섭이 생겨요.
아.
그러면 문을 또 줄여야 돼요. 아니면 변기를 작은 걸로 바뀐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 거죠.
아, 어, 어려워지는군요.
예, 여기는 겨울에는 춥고요.
음.
여름에는 더워요. 벽은 단열을 한다고 뭐 최대한 삼십 밀리미터 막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택도 없거든요.
음.
판정도 다 했어요.
그럼 위에까지 다 뜯어서 진짜 하신 거예요?
예, 다 뜯어가지고 다 한 건데 바닥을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이제 어, 예, 아래층이 그만큼 따뜻하게 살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만 따뜻하게.
어, 애초에 살 때부터 팔 생각도 없었고요. 예, 그리고 그냥 이사 다니는 게 너무 싫어서 나 여기 평생 살아야지 라는 생각으로 이제 이거를 실험적으로 이제 해본 거죠.
아.
태양광 여쭤봐도 되나요?
어, 그럼요. 네.
네네.
없죠. <laughs> 아파트다 보니까 한계가 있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실이 적진 않지만 한 이십오, 육 도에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면은 한 달에 한 십, 한 이만 원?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물론 저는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laughs> 안마의자랑 티비 말고 선풍기 가끔씩 뭐 주-, 사람들 오면 트는 거 이거 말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네네네네. 아,
밤에 와서 아, 새벽에 나가는데 뭐를 여기서 하겠어요.
엄청 나오는 건 아니네요. 그래도.
어, 그쵸. 에어컨이랑 제습기를 쓰는 것보다 훨씬 적게 나오는 거죠. 저희가 구성한 저 시스템은 지금 제습기만 틀 때 쓰는 전력량으로 냉방까지 같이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요새 날씨에 에어컨도 없는데 이렇게 갖춰진 집에 오니까 또 신기하네요. 본격적으로 앉아서 질문을 드릴 건데 가장 중요한 질문이에요.
네. 네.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크게 대공사를, 리모델링을, 그것도 복사 냉난방 막 이런 거 다 넣어가지고 하게 될 결심을 하셨는지.
그, 그 처음에 잠깐 생각을 잘못했어요.
<laughs>
원래 제가 이, 이거를 사기 전에 무인텔 하려고 했었어요. 무인텔.
아, 개인 사업으로.
예, 예, 그러니까 뭐 아는 건축업자 형님이랑 같이 막 그런 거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회장님 만난 지 얼마 안 되었, 되었어요. 이제 한국 패시브 건축 회장님 만나고 나서 뭐랄까요, 이렇게 세상에 이로운 일을 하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네네.
그 회장님을 뵙고. 그래서 나도 무인텔 하지 말고 눈꽃만큼이라도 도움이 되는 일을 한번 해봐야겠다.
해보고. <laughs>
그렇게 해서 패시브로 집을 지을 수 있으면 리모델링도 그것보다 부족하겠지만 최대한 하면은 그 근처까지는 갈 수 있을 거다. 그래서 그 수준까지 이거를 사가지고 공사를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어요. 물론 엄청 많이 도움을 받았죠. 협회의 여러 연구원분들이나 뭐 회장님한테 도움 많이 받고, 주변에 또 다른 시공하시거나 이런 분들한테도 많이 자문 도움도 받고 해가지고 이제 어 시작을 했죠.
어떻게 보면 시기도 맞고 주변에 사람들도 도와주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시작할 수 있었던 거네요.
어, 그쵸. 예, 그쵸.
근데 이 어려운 일을 하다 보면은 뭔가 에피소드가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이 시공 과정 중에.
저는 이걸 일반화하고 싶었어요. 이렇게 아파트 리모델링 이렇게 하고 내가 해서 이게 제대로 다 해서 성과가 나오고 결과치가 얻어지면 다른 분들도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이런 생각으로 이걸 했는데, 일단 바닥을 다 깨야지 이 냉방 시스템이 적용 가능하거든요.
아, 이렇게 하는 걸? 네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한 지금 이십, 한 오 년 정도 된 아파트예요.
음.
제가 처음 매입했을 때 이십 년 정도 좀 넘은 거죠. 그러니까 그때 지어진 집들은 이 바닥에 단열재가 없어요. 그러면 제가 여기다 냉수를 보내면 아래층이 시원해지면서 아래층 천정에 물이 막 맺힐 거예요. 아래층 천정에 쫙 곰팡이가 피면서 물이 쫙 뚝뚝뚝뚝 떨어지고 이 하자가 생길 건 거죠.
백 퍼센트의 확률인 거죠.
그거를 방지하려면 또
무조건 바닥을 방통을 다 드러내야 돼요. 그래야 단열재 깔 수 있으니까요.
진짜 힘드셨을 것 같아요.
아니요, 제가 직접 이걸 다 깨진 않으니까 그건 어렵진 않아요. 뭐 자르시는 분이 와가지고 다 이거 톱으로 다 썰고 깨고 하는데 민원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요.
네네네. 아, 그게 진짜 고통스러울 텐데.
네. 그러니까 제가 해보니까 이, 이 바닥 전체를 깨는 거는 죽을 죄예요, 죽을 죄. 주변 이웃분들한테 죽을 죄여서 이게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뭐 도대체 어느 정도였길래 민원이.
어, 그거는 그냥 계속 그 괴롭히는 거예요, 사람을 그냥.
음,
그 아픈 사람을 계속 막 괴롭히는 그런 느낌 정도로, 이건 말로 할 수 없을 만큼의 민폐예요, 민폐. 그러니까 일단 저도 시작은 했으니까 다 끝은 봐야 되는 거니까 하루에 막 전화가 몇십 통 와요.
그죠.
관리사무소로 계속 민원 들어가고 그 전화 다시 저한테 오고, 이런 민원이 너무 많이 발생해서 아, 이게 현실 가능성이 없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아, 근데 그 많은 전화들 다 밑에 층이나 뭐 위에 층에서 오는.
아니, 아니에요. 밑에 층 분은 잠깐 여행 갔다 오셔라 라고 이렇게 보내드리고 다 양해를 구했죠.
보내드렸어요?
근데 여기 요 동이 아니라 저 건너 건너 동에서도 다 민원을 엄청 시끄럽죠.
와.
바닥을 다 두들겨서 깨는데요. 짜, 자르고 자르고 해도 두들겨서 깨야 떨어져요, 이게.
음.
그거 딱 해보고 나서 아, 아파트의 리모델링은 딱 베란다 확장 부분에 하자만 맞는 정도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혹시 그러면 비용 같은 건 어느 정도 들었어요? 리모델링 하시는데?
그 이 집은 공사하면서 전기, 설비, 그리고 뭐 방수, 그리고 간단한 목공 같은 것들, 등 조명, 뭐 환기, 복사 냉난방 이런 거에 사람이 온 게 없어요. 물론 타일을 제가 깔진 않았지만 뭐 싱크대도 업체가 와서 다 하고 했지만 단열재 붙이는 것도 제가 다 직접 붙이고, 모두 셀프는 아니죠.
네네네. 최대한, 네네네.
이제 뭐 목수 저랑 오래 일했던 분 한 분이랑 같이 손발이 맞으니까 같이 작업하고 이런 식으로.
최대한.
그러니까 어차피 빨리 끝낼 필요도 없고 했어서 한 육 개월 넘게 공사한 것 같아요. 뭐 빨리 하려면 훨씬 빨리 할 수 있는데 그냥 제가 남는 시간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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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품을 아끼려고
뭘 계속 그냥 꾸준히. 최대한 셀프로 했다는 거 감안하고 비용이 혹시 어느 정도예요?
한 제 인건비를 빼고 한 칠천 정도 든 것 같아요. 그냥 근데 그게 오 년 전이죠.
와.
그 보기엔 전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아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런 의미 아닙니다.
<laughs> 손 안 가게 하려고 뭐 나름의 비싼 뭐 엄청 고가는 아니더라도 신경 쓴 뭐 그런 것들이 뭐 예를 들어서 창문만 해도 아마 한 삼천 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네. 그죠. 맞아. 창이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비싸다.
예, 전체 남쪽 서쪽 창을 전부 다 갈았으니까요.
아, 그쵸.
창문의 가격이 한 삼천 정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싱크대가 한 천만 원 정도 했고요. 그러면은 사천만 원이에요, 사천만 원.
물공사니까. 그거 생각하면 reasonable한 거죠.
그것만. 예, 그, 예, 어.
<laughs> 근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뭔가 시공의 중요성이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쵸. 여기 제가 오픈하우스를 매년 여름마다 하는데 그 한 이백 명 정도씩 오셔요. 그 중에 저런 큰 아파트를 설계하시거나 시공하시거나 시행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이게 아파트에 적용 가능하겠냐라고 물어서 아, 이걸로 난방은 안 되지만 냉방 가능하다. 근데 다만 위아래에 최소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단열재가 들어가야 돼요. 그럼 지금은 그게 없잖아요. 왜냐면 결로가 위아래가 생기면 안 되니까 이 위아래 무조건 단열재가 최소 백 밀리미터가 들어가면 이십 층이면 이 미터예요.
음. 그리고
그러면 강남이면 위에 한 층이 날아가는 거죠. 이십억, 이십억에 사십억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큰 회사들이 못할 리 없거든요. 뭐 특별한 기술도 아니에요. 그냥, 그냥 정성껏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사십억을 손실을 감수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게 아파트 시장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점점 기후변화는 심해지고 그러면은 이거는 오히려 질병의 그 확률도 줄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쾌적한 삶을 위해. 네.
일교차를 집에서 거의 안 느끼고 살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공기질도 그렇고. 그런 면에서 뭔가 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필요하다. 오늘 이렇게 집도 구경시켜 주시고 또 안내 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어떻게 악수라도 해요?
아! <laughs> 이거, 이거 원래 이모부 하는 거잖아요.
<laughs>